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스쿠비드 에피소드 2편 동굴 탐험 같이 보러 가시죠. 뉴 게임. 어제 올린 영상 1편이 이어서 하는 것 같아요. 동굴로 도망가자라는 것 같습니다. 오, 동굴로 도망 온 건가? 아 아니구나 아직은 그바닷가에요 키는 어제랑 똑같습니다. 아이 인벤토리 t로 바꿀 수 있고 스페이스 바로 상호작용. 여기서 얻을 거 없나? 나무 뭐안 되고 밑으로 가 봅시다. 왼쪽 밑에. 오, 코코넛. 오. 코코넛 3개. 여기 코코넛. 어, 뭐야? 어저 아, 친구도 여기 안에 있었구나. 피리, 피리. 오케이. 헉. 저 스쿠비도 납두고 가는 건가? 미안하다. 나라고 살아야지. 그지? 밀어 밀어 뭐야 뭐지? 오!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들어가자 오 동굴까지 들어왔어 엄청 위험한가 보다 <laughs> 자 동굴로 왔습니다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고요 저어로 들어가면은 이 킵아웃 뭐, 먹어주고 그치? 여기로 가면 안 됐었나? 아가오 되네 여기로 가서 이돌 치워주고 치워! 그치? 이거 줄 먹어주고 그치? 이거 횃불도 신기죠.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시다. 돌아가자. 맨 처음으로 여기로 가면은 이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일로 올수 있죠. 이것 없애주고 걸어서 내려가. 얘도 없애주고. 엘로 들어 가서 걸어 이거 애 주고 엘로 가자 끝. 오케이, 동굴 끝. 오 새로운 사람 이다. Like, lady, if it were up to us, we'd be out of here faster than Scoop can eat a triple decker mustard and popcorn club. Yeah! yeah. Well, you're not supposed to be down here. I'm trying to make an important archaeological discovery, and I don't want anyone to steal it from me. Like, all we want is to find El Habanero de Mucho Gusto, and we're on the first plane out of here. And what exactly is El Habanero de Mucho Gusto? It's only the hottest hot pepper of them all. Haven't you ever heard of it? No, and I know all the local plant life. Now, if you don't mind, I have to finish my work. Good luck finding your way out. The only other exit is way up there. Wait here, Scoop! 자, 마지막 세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여기서 곡괭이를 먹어주고, 곡괭이로 벽을 탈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까맣게 틈 벌어진 곳, 저희 가면 박쥐였나 뭐가 나와서, 이 주인공이 놀라서 떨어집니다. 저기는 조심하시고, 일단 저기 오른쪽에 있는 삽을 먹으러 가야 돼요. 오른쪽에 있는 삽을 먹으러 가자. 됐어. 이거 먹고, 다시 매달려. 그리고 저희는 여기로 탈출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이 밑에 있는 이 검은색, 이거를 막아줘야 돼요 여기 삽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삽을 꽂고 여기다 꽂고 탈출합니다 발공 이제 이렇게 얘가 탈출해야 되는데 여기 종유석을 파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럼 끝 오, 번개 친다. 오, 오, 아 <laughs> 재밌겠다. 이렇게 해서 스쿠비도 이편 끝. 자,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